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동석 중개사입니다. 오늘은 경남 진주시 금산면 용아리에 소재하는 고급 전원주택을 소개드립니다. 충무공동의 혁신도시까지 차량 십 분 이내로 이동이 가능하며 도심 인프라를 누리며 평온한 전원생활도 만끽할 수 있는 매물입니다. 유럽풍의 따스한 외관과 고급스러운 실내, 그리고 아늑한 마당에는 수영장을 함께 겸비하고 있습니다. 온 가족이 머무르며 도심 속 전원생활을 누릴 수 있는 편리성을 갖춘 오늘 매물, 현장에서 다시 소개를 시작하겠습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유튜브에서 이동석 중개사를 검색하시면 더 많은 매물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부동산 매물 접수는 언제나 환영입니다. 정면에 오늘 제가 소개드리는 주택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경남 진주시 금산면 용아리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먼저 주택 앞으로 너비가 약 사 미터 이상 되는 진입도로가 접하고 있습니다. 차량 통행이 아주 원활하게 가능하고요. 도로보다 한 단 높게 주택이 올라서 있습니다. 입구 쪽에는 차량 두 대 주차 가능하도록 주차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경계담은 이렇게 적벽돌로 담이 쌓여져 있습니다. 주차를 하시고 이 돌계단을 통해서 바로 현관으로 진입을 할 수가 있고요. 토지 면적이 백이십삼 평입니다. 자, 정면에 어, 서쪽 방향으로 현관문이 형성되어 있고요. 그리고 제가 걸어 들어온 이 주차 공간 앞쪽에는 야자수나무가 몇 그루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마당은 이렇게 측면을 통해서 가꿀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바닥은 흙 상태, 텃밭이나 화단을 조성하기에 딱 알맞을 것 같고요. 뒤쪽 경계까지 이렇게 담벼락이 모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어, 주택의 뒤쪽으로 지금 보고 계신데요. 그리고 여기에 수영장이 하나 설치가 되어 있거든요. 자, 풀장인데 면적이 꽤 넓습니다. 관리 상태도 괜찮고요. 어, 겨울철에 이렇게 수영장을 사용 안 하시게 되는 경우에는 보통 덮개를 만들어서 또 수영장을 관리를 하시면 되거든요. 네, 그런 부분은 차후에 어, 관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뒤쪽까지 이렇게 화단이나 텃밭을 가꿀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네, 뒤쪽 공간도 아주 깔끔하죠. 오히려 앞마당보다 뒤쪽 공간이 더 넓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주택은 이 층 주택이고요. 그리고 뒤쪽에는 앞쪽에 데크 공간이 넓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자, 현무암 판석으로 데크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수영장으로 내려가는 계단은 바로 이쪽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어, 아이들이 놀기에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상당히 넓죠.
자, 뒤쪽을 한번 보셨고 앞쪽으로 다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해당 주택은 이천십구 년도 사용 승인되었고요. 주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입니다. 연면적은 마흔다섯 평인데요. 총 이 층으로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일 층이 스물세 평, 이 층 역시 스물세 평, 그리고 면적에 포함되지 않는 다락 공간이, 아주 넓은 다락 공간이 함께 포함되어 있습니다. 잠시 후에 실내에서 한번 확인하시고요. 자, 주택의 앞쪽을 통해서 반대편 측면까지 이렇게 돌아보고 있습니다. 난방은, 어, 엘피지 난방을 사용하고요. 상수도 그리고 부패 탱크 방법의 정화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주택의 실내로 한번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자, 현관입니다. 앞쪽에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양쪽으로 신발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먼저 일 층 내부의 모습입니다. 창가가 있는 쪽의 벽면은, 어, 헤링본 시공 방식으로 앤틱 벽돌을 사용을 했습니다. 시선이 자연스럽게 분산이 되어서 공간이 더 넓게 보이고 세련되게 보이는 효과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단열성과 방음 그리고 보온 효과도 매우 뛰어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앞쪽에 이렇게 일 층의 욕실이 하나 마련되어 있거든요. 모던하면서 깔끔한 욕실입니다. 일 층 면적은 스물세 평인데요. 어, 구성은 거실과 주방, 보조 주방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방은 이 층부터 이렇게 방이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잠시 후에 확인을 하시고요. 자, 여기는 주방 공간의 모습입니다. 주방 역시, 어, 이게 유럽풍 느낌이 살짝 나면서도 조금 빈티지 느낌이 많이 나죠. 전체적으로. 그 옆으로는 보조 주방이 하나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에는 수납 공간 충분하게 마련되어 있고요. 상판에는 인덕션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보조 주방인데요. 상당히 길다랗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싱크대 놓여져 있고요. 보일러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세탁기 건조기는 이곳에 설치를 하시면 되겠죠. 거실의 천정에 보시면 시스템 냉난방기가 한 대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창가 쪽에 이렇게 바로 밖으로 외부로 나갈 수 있는 출입문이 하나 설치가 되어 있거든요. 수영장에서 놀다가 아이들이 바로 실내로 들어오기 편리하도록, 어, 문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오늘 집 분위기와 잘 어울리는 샹들리에가 천정에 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주 멋스럽죠. 간접등까지, 어, 천정에 모두 시공이 되어 있네요. 자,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층 계단 폭이 꽤 넓습니다. 어르신들이나 아이들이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하기에도 전혀 불편함이 없을 것 같고요. 이렇게 이 층으로 올라오시면 방이 세 개 그리고 욕실이 하나가 있습니다. 이 층 전체 면적은 일 층과 마찬가지로 스물세 평입니다. 자, 먼저 첫 번째 방, 여기가 안방인데요. 드레스룸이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넓은 창을 통해서 주택의 뒤쪽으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각 방마다, 어, 냉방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가 안방 간접등 시공되어 있고요. 넓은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어, 두 번째 방인데요. 바닥은 전체 마루 시공되어 있고요. 자, 두 번째 방 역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세 번째 방입니다. 사이즈는 제일 작고요. 그리고 독특하게도 바닥에 침대 형태로 가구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뭐 이불이나 매트리스 깔아서 바로 침대로 사용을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책상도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층에 있는 욕실입니다. 오늘 주택은 이 층이 끝이 아닙니다. 이렇게 다락으로 올라갈 수 있는 계단이 또 마련되어 있는데요. 어, 여기 삼 층은 건축 대장에는 포함되지 않는 다락 공간이거든요. 자, 경사지붕 형태로 이렇게 다락 공간이 꽤 넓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양쪽으로 창이 있어서 환기하시기가 너무 좋고요. 그리고 바깥 풍광도 실컷 내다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중창으로 시공되어 있죠. 반대편에도 똑같은 구조로 같이 나란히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어, 우리 주택의 내부까지 모두 설명을 드렸고요. 자, 이제 어, 마지막으로 매물 정리해드리면서 가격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드리는 경남 진주시 금산면 소재의 전원주택은 잘 보셨나요? 매물 상세 현황은 화면 속의 표를 한 번 더 참고를 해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오늘 주택의 매매 가격은 오억 원입니다. 임장이나 문의사항은 언제든지 상단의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